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간밤에 나왔었던 뭐 미디어와 그리고 여러 차티스트들이 과연 향후 장세 전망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 차티스트들이 공통된 견해를 언급을 한다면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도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차트적인 관점은 참고만 이제 하시면 되고, 지금 뭐 제가 여기 뭐 차트를 가져온 거나 시세를 가져오진 않았는데, 비트코인은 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냥 골든크로스 지난 지 조금 됐어요. 조금 됐고 차트적인 관점에서 나쁘지 않게 현재 흘러가고 있는 와중인데, 그렇게 크게 뭐 전체적인 시장이 급락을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한다는 자체가 제가 왜 그러냐면, 일부 특정 웨이브즈나 뭐 이캐시라든가 그 전에 질리카라든가 몇몇 개 대표적인 알트코인 빼고는 그렇게 큰 시세 분출이 없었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사토시 마켓에서 그렇게 어느 정도 급등이 없었어요. 지금까지도. 그렇기 때문에 순환매 장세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 순환매 장세 중에 시총 상위에 있는 알트코인들 있죠. 그 코인들이 많이 못 갔어요, 사실. 그래서 차티스들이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을 언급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눈에 보기에는 라이트코인, 뭐 자세한 건 이제 좀 이따 이제 말씀드릴 거고, 스텔라 루멘도 상당히 뭐 엑스알피에 반해서 대중들한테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잖아요. 제가 업비트 창을 보니까 서서히 막 움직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뭐 추후 얘기니까, 자, 그래서 일단 뉴스적인 관점에 들어가면 이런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독일 소매업체 월요일날 식품 가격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인상한다. 이게 엘살바도르 이런 데서 나올 수 있는 뉴스 아닌가요? 독일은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선진국이에요. 유럽 내에서도 유럽을 이끌고 가는 두 개의 강대국이 있죠. 첫 번째가 독일이고 두 번째가 프랑스예요. 이런 일이 발생된다.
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자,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 이게 독일만의 문제는 분명히 아니거든요. 전 세계가 마찬가지로 이런 쪽으로 점진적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설상 인프라가 회복된다고 하더라도 급작스럽게 올라간 식료품 가격은 절대로 내려오지 않는다는 거. 그거는 어느 정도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다들 아실 거고, 그래서 작년서부터 아마 식자재를 썩지 않는 거, 좀 유통기한이 긴 거, 예, 좀 준비를 하셨던 분들은 그나마 조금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하이퍼 인플레이션 쪽으로 가진 않았는데, 조금 찔끔찔끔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이 장기화되면 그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뭐 갑자기 하룻밤에 뭐 크게 올라, 그게 지금 현재 사, 현대사회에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독일 슈퍼마켓은 고객이 다칠 것이라고 생각하는 품목을 급히 사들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재기를 금지하고 있다. 이 얘기가 나오고, 식용유와 밀가루 구매를 제한하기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 이게 유통기한이 생각보다 길거든요. 특히나 이제 밀가루 같은 경우는. 음, 어쨌든 그렇다는 거. 예, 그래서 쓱 지나가는 김에 이제 말씀을 또 드릴 거고, 자, 이거를 이제 제가 미리 복선을 깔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왜 그러냐면, 한국이 뭐 아이티 쪽이나 아니면 전 세계 트렌드에서 조금 globalist한테 샘플링 테스트하는 대표적인 국가 중에 대표적인 국가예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그 임-, 방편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주 뒤에 실내 마스크 외 모든 방역을 풀 거다. 이 년 만에 거리두기 끝. 뭐 요런 얘기가 뉴스에, 미디어에 아마 어저께 여러분들 지상파 미디어에서 아마 다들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지난 이 년 동안 거리두기를 했고 인프라는 회복되지 않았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자영업, 그러니까 저성장 기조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선두로 해서 다른 나라도 지금 코로나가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이거를 그냥 감기 같은 그런 질병으로 그냥 취급해버렸잖아요. 전 세계 정부들이. 그럼 이 얘기가 뜻하는 건 뭐냐? 인프라망이 다시 서서히 회복될 가능성이 높고 저성장 국면에서 서서히 성장 국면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주 동안 어떻게 추이를 지켜보고 결정할 거라는 얘기가 있는데, 만약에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실제로 이렇게 적용이 된다면 이건 또한 진짜 실물 경제에 엄청난 일이거든요. 예, 주식시장이 됐건 뭐가 됐건 급반전되는 상황이 향후에 돌아올 가능성이 높고, 코인 시장에도 사실 긍정적인 여파가 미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 시장이 사실은 이게 그렇잖아요. 이게 뭐 주식과 커플링으로 같이 움직이잖아요. 위험자산으로. 자, 그런 어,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 우크라이나 사태가 종식될 가능성이 오월 구일 날, 그러니까 러시아의 전승절을 기점으로 해서 뭐 그런 발표가 외신부터 해가지고 내신에 아마 그런 뉴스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 협상안이 결렬이 됐죠. 협상이 잘 안 됐죠. 그래서 시간 끌기를 분명히 하긴 하겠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이 두 가지 문제가 해결이 되면 어, 이게 이것을 이제 트리거 삼아서 전 세계 경제가 다시 태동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어, 오늘서부터, 예, 오늘 밤을 기점, 오늘은 뭐 열두 시까지 영업을, 예, 오늘서부터 그런다고 제한을 풀 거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아마 회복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비체인이라는 코인이 있는데 이 알트코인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언급을 한번 해드린 적이 아마 있을 거예요. 이거를 어, 그냥 묻지마 매수하셔가지고, 음, 그냥 큰 가격에, 높은 가격에 이제 물리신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비체인 괜찮은 코인이라고 이제 제가 언급을 드렸고, 요 근래 상승할까 말까 상승할까 말까 하, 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잖아요. 근데 누군가가 이거를 언급을 하더라고요. 차트적인 관점에서 칠월달 어느, 좀 길게 봐서 칠월달 어느 시점까지 십 배까지 일 달러 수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언급을 하거든요. 그래서 차티스가 이런 걸 언급을 할 때는 본인의 어떤 그, 어, 뭐 능력치가 백 퍼센트 뭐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백 퍼센트 된다는 확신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말씀드릴 때는 물려 계신 분들, 응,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관심 가지신 분들은 한 번만 보지 마시고 더블 체크, 예, 세 번, 네 번 체크하시고 공부하셔가지고 아 이거 살만하다라고 평, 그러니까 판단이 섰었을 때 그때 매수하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묻지마 투자는 절대로 비추. 그래서 매수 추천은 절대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 어쨌건 비체인 물려 계신 분들 기다려 보시면 알트코인 순환매 장세에서 분명히 큰 이득을 가져다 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질리카라든가 몇몇 개 코인이 십몇 프로씩 쭉쭉 하락을 하고 있고, 얼마 전에 급등을 했었던 웨이브즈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시세 체크를 안 한 지, 제가 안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서 지금 급락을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는. 예, 그래서 급등은 항상 급락을 불러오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항상 급등을 하면, 예, 어느 정도는 털어내야 되고, 진짜 이렇게 만약에 급등을 한다면 이거는 백 퍼센트 다 익절을 해버려야 돼요. 예, 이더리움 클래식도 예전에 헐값에 있다, 있다가 갑자기 계속 일주일인가 뭐 사, 오일 동안 계속 올라갔잖아요. 결국에 폭락을 해버렸잖아요. 똑같은 거죠. 똑같은 이치라는 거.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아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그렇게 익절을 하셨으면 비트코인을 사시건 이더리움을 사시건 그렇게 이제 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거고, 그리고 지캐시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더 지난 뭐 과거 몇 개월 뭐 한 십 개월 사이를 두고 저항선이 있었어요. 저항선 계속 뚫지 못했던 저항선이 지금 현재 지지선으로 바뀌어진 현재 상황이라서 여기서 지캐시도 반전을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근데 지캐시뿐만 아니라 호라이젠도 제가 언급하시는 분들 몇몇 분을 봤는데 호라이젠도 차트적 관점에서 나쁘지 않은 현재 상황이에요. 그래서 호재 뉴스를 과연 언제 터트릴까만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연기가 돼서 그거는 투자자 입장에서 답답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기다려 보셔야 되지 않을까. 어쨌건 차트적인 관점에서 나쁘지 않다. 지캐시도 마찬가지. 그리고 라이트코인도 슬금슬금 볼륨량을 계속 이제 업시키면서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아까 제가 말씀 언급드렸죠. 어, 라이트코인이라든가 디센트럴랜드는 엊그저께, 그리고 체인링크가 조금 찔끔찔끔 올라가고 있고, 비트코인 캐시도 올라갈까 말까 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뭐 스텔라 루멘도 이제 제가 언급, 하여튼 지금 현재 상황이 그러니까 버스를 갈아타지 마시고 기다려 보세요. 예, 아직 뭐 저, 어, 전형적인 그냥 알트코인 상승장의 시작일 뿐이지 지금 아직 중간 뭐 말기나 이런 건 아니니까 그런 관점으로 라이트코인도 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연준의 이번 주에 예, 몇몇 뭐 의원들이 언급을 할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뭐 카시카리라든가 아니면 윌리엄스라든가 블라드, 보스틱, 연준 총재, 에반스, 뭐 하여튼 뭐 화요일부터 해가지고 목요일까지 이 연설이 있을 건데, 뭐 이거는 뭐 내용 안 봐도 비디오죠. 예. 인플레이션 이렇게 올라가니까 금리 뭐 여섯 번 인상할 거야. 뭐 영 점 오 퍼센트 인상할 거야. 뭐 이, 이거는 뭐 그죠? 근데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인프라가 점진적으로 만약에 한국을 기점으로 해서 전 세계가 점진적으로 회복이 되고, 또 하나 우크라이나, 특히나 우크라이나 분쟁 사태가 종식이 된다면 음, 지금 이렇게 강하게 압력을 넣는 것도 뒤로 한 발자국 물러날 가능성이 오월 달부터 일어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걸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비트코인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차티스트도 지금 보면 뭐 긍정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흘러갈 거야 라고 언급을 하고 오만 달러 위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언급을 했고, 한 사람뿐만 아니라 몇몇이 그런 관점을 어필을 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이번 주에는 좀 비트코인의 반등과 그리고 지금까지 올라가지 못했었던, 어, 시총상위 메이저 알트코인들의 약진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언급을, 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까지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뭐 이렇다 할 뉴스거리가 많이 없네요. 그래서 오늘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인내의 시간에 지금 있긴 하지만 제도권 수용은 한 발 한 발 지금, 음, 다가오고 있는 건 기정사실이니까, 어, 내 돈이 다 사라질까 여기에 너무, 예, 그렇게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나는 언제 익절을 해야 될까, 얼마를 익절을 해야 될까, 딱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시면서 희망회를 돌리시는 하루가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중이란, 대, 우리 보통 일반적인 대중들은 가격이 올라가면 확신하고 가격이 내려가면 확신을 못하잖아요. 그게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렇지만 이 crypto 시장이라는 게 그래요. 내일을 몰라요. 일주일 후를 모르고. 근데 다만 사라지지 않을 코인과 펀더멘탈이 확실한 코인은 그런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내 차례도 분명히 오니까 너무 걱정들 크게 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